안녕하십니까 농민 여러분. 전국농민회 총연맹의장 김영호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식량을 지켜온 농민입니다. 모두가 농업을 포기할 때 우리는 악착같이 지켰습니다. 쌀 수입으로 농민의 목숨줄을 조이는 박근혜 정부에 맞서 싸웠습니다. 우리 모두가 백남기 농민이 되어 청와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우리의 싸움은 광화문 광장으로 번져나갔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 촛불 항쟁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농민들은 전봉준이 되어 트랙터를 몰고 서울로 진격했고 박근혜 국회 탄핵을 이끌어냈습니다. 박근혜 정권을 무너뜨리는 장엄한 역사의 주인공이 바로 농민들입니다. 국민의 힘으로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민중의 새 역사를 만들어갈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때를 놓친다면 후회도 소용없고 죽어서도 동학 농민들과 민주열사들에게 고개도 들지 못할 것입니다. 박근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를 칠십여 년간 좀먹었던 부역자들을 청산하고 적폐를 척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민중의 세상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 위대한 역사를 누가 하겠습니까? 남에게 맡기고 우리는 주변부에서 맴돌고 있으렵니까? 우리 농민들은 박근혜 이명박 때는 말할 것도 없지만 민주당 집권 십 년 동안에도 무시당하고 고통받기는 매 한 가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농민이 잘 사는 세상, 민중이 주인 되는 세상을 우리가 직접 나서지 않으면 그런 세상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작물을 가꾸기만 하고 수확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농민이 없듯이 촛불 민심, 민중항쟁의 뜻을 이어 대선에서 진보적 정권교체를 실현해야 합니다. 진보적 정권교체를 위해서는 우리의 대통령 후보, 우리의 진보정당이 있어야 합니다. 흩어진 진보 세력이 하나가 되고 민중이 주인되는 진보정당 창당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농민들은 추진위원으로 가입하고 모든 진보 세력이 모이도록 절절하게 호소합시다. 소를 팔아 자식 기르는 농민 심정으로 우리가 먼저 헌신하여 대중적 진보정당의 초석이 됩시다. 이 초석 위에 민중진영의 단일한 대통령 후보가 만들어져 정권교체의 선봉장이 되게 합시다. 우리는 누구도 감히 생각지 못했던 박근혜 퇴진을 현실로 만든 역사의 주인공들입니다. 자, 쟁기를 땅속 깊이 박고 갈아엎듯이 결심을 굳게 세우고 세상을 갈아엎는 영광스러운 역사에 나섭시다. 전봉준 장군이 넘지 못한 우금치를 넘어 청와대를 민중의 집강소로 만듭시다. 투쟁!